축구는 고스트! 나카이 타쿠히로, 일명 피피라 불리는 레알마드리드의 일본 특급 유망주가 갑툭튀했습니다.
누구인가?
레알마드리드 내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재능 있는 선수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으며 조만간 카스티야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나카이는 이천십사 년 레알마드리드 유스팀에 합류했는데 이미 쿠보가 바르셀로나 유스팀에 있었기 때문에 라리가 최강팀이라고 할 수 있는 레알과 바르샤에서 두 명의 일본 유망주가 성장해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카이는 레알마드리드 인판틸과 카데테를 거쳐 십팔 세 이하 팀인 후베닐 비까지 올라갔는데요. 이천삼 년생으로 상당히 어린 나카이가 이천십구 년 레알마드리드 카스티야로 이적했던 쿠보만큼이나 소속팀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쿠보 같은 경우에는 레알마드리드 일 군 진입이 사실상 불가능하자 꾸준하게 경기를 뛰기 위해 임대를 다니고 있죠. 유스 시절부터 나카이는 쿠보와 마찬가지로 일본 메시라 불릴 정도로 탈압박과 드리블이 좋았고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르셀로가 나카이의 발기술에 상당히 놀라워하는 장면도 포착됐었죠. 가디언 선정 이천이십 년 세계축구 최고의 재능 육십 인에 뽑힐 정도로 잠재성이 있으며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고 있습니다. 아스에 따르면 나카이가 코치진을 실력으로 감동시켰고 지단 감독이 이끄는 일 군팀과 함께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 군팀 훈련 참여에 엄청난 의미 부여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 백승호 같은 경우에도 바르셀로나 시절 일 군 훈련에 호출돼서 세계적인 선수들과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일 군에는 진입하지 못했고 지로나로 이적하고 말았었죠. 나카이가 일 군팀 훈련에 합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실력도 실력이지만 A매치 주간이었기 때문에 레알마드리드 일 군팀에 남아서 훈련할 선수가 부족했기에 지단 감독이 나카이를 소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들어와.
본인의 나이보다 높은 팀으로 월반을 하는 잠재력을 보유한 나카이는 이미 라울 감독이 맡고 있는 카스티야에서 몇 차례 훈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십구 세 이하 청소년이 참가하는 유에파 유스리그에도 당연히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일본 언론에서 실력 외적인 나카이의 단점으로 말하는 부분이 있는데 레알 마드리드와 그리 사이가 좋지만은 않은 가레스 베일의 에이전트와 계약한 걸 꼽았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말하면 구단과는 사이가 안 좋을지라도 본인 선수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나카이도 쿠보처럼 레알 일 군은 쉽지가 않기 때문에 경기를 많이 뛰기 위해 임대를 다니지 않을까 싶은데 과연 나카이가 쿠보처럼 성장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저 그런 유망주로 남을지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레알 마드리드에서 갑툭튀한 쿠보에 버금가는 일본의 특급 유망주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